안녕하세요. 아이디비의 민보경입니다. 어, 금일 저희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빠르고 쉽게 구축하는 스마트 공장 모니터링 패키지입니다. 어, 아이디비는 그 시각화 기술 기반으로 그 스마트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디비는 그 시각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제조 기업들이 그 기업의 어떤 제조 기업들의 경쟁력 혹은 기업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기업들이 어, 스마트 공장 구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도입해야 되는지 어, 막연해하거나 복잡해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어, 이러한 복잡하고 어려운 스마트 공장 구축에 대해서 저희는 좀 심플하게 그 스마트 공장의 방법론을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제조기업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 현재는 그 정부의 방향성은 어, 사람이 아니라 어, 설비의 중심의 자동화 혹은 그 어, 제조기업들이 많이 쌓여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제조기업의 어떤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들이 어, 정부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핵심 그 서비스 모델을 좀 설명드리면 어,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은 아이디비의 스마트 공장 모니터링 패키지를 통해 어떤 기업이 해결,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주제를 선택을 하게 되고 어, 수요 기업의 어떤 업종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서 어, 빠른 시간 내에 어떠한 그, 그 적합한 솔루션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문제 해결 주제에 대해서는 실시간 기반의 설비 모니터링, 실시간 기반의 공정 품질 관리, 실시간 기반의 생산 환경 모니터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의 업종으로는 반도체, 기계 가공, 조립, 전기전자, 석유화학 같은 그런 다양한 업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문제 해결 주제와 업종을 선택해서 어, 수요기업이 도입하고자 하는 그런 솔루션을 어, 빠른 시간에 선택해서 적용, 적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스마트 공장 모니터링 시스템 패키지란 무엇이냐 설명드리게 되면은 어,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그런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어, 설비로부터 나오는 데이터, 설비에, 데, 설비에 부착된 센서, 그런 다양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니터링을 하게 되는데, 그런 다양한 데이터는 어, 설비로부터 나온 데이터 혹은 어, 공정 품질에 관련된 데이터, 생산성과 혹은 가동성 혹은 어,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생산 환경 모니터링 데이터 등이 있게 됩니다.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고 단지 모니터링하는 것이 그치지 않고 어, 제품별 그런 데이터, 제품별 어떤 설비의 데이터를 같이 모니터링하는 그런 고도화된 통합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모니터링 그 template에 저희가 제시하고자 하는 그런 모니터링 template의 예시를 좀 보겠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전체적인 공장의 운영 현황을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알람이 발생하게 되면 알람이 발생한 설비의 데이터를 조회하게 됩니다. 어, 알람이 발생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이력을 그 차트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그 알람에 발생했던 그런 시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조치 내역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알람이 발생했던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설비의 어떤 데이터를 엠이에스로부터 어, 연동해서 그 엠이에스의 여러 가지 제품별 어, 설정됐던 그런 설비의 데이터들은 어떠한지 그런 실시간 데이터 기반과 historical 기반의 데이터를 같이 조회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다양한 그런 실시간과 historical 데이터 기반의 데이터를 어, 모니터링하는 것뿐만 아니라 좀 더 고도한 단계로서는 어, 현재 기준으로 며칠 후에 그 설비의 상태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forecasting 기능들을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설비 예질 보존에 관련된 부분에 어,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설비에 부착된 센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주파수 특성을 통해 그 설비의 상태를 어, 여러 가지 labeling화해 어, 여러 가지 이상 패턴에 관련된 분석을 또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실시간 공정 품질 관리 같은 경우는 어, 그 비접촉 방식의 레이저 두께, 두께 측정 센서 혹은 어, 진향 영상 카메라 혹은 무게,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센서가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어, 생산 중에 여러 가지 공정 품질 관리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이런 솔루션을 도입하게 되면은 모든 어, 생산 중인 제품이 완료 후에 그 샘플링 검사를 하고 어, 어떤 불량 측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 중에 불량 측정을 함으로써 여러 가지 그 불량이 날 수 있는 소지를 어, 그 생산 중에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불량률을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생산 환경 모니터링은 생산성과 가동성을 좋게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생산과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 요소를 모니터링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공장 내부에 여러 가지 열화상 카메라라든지 온도, 습도, 그리고 차압, 먼지 센서 혹은 여러 가지 그 물체 감지 센서를 통해서 공장 현장에서 그 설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 혹은 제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환경 요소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조치할 수 있는 그러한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이런 저희 그 아이디비의 솔루션을 도입함으로써 가지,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은 어, 모니터링의 화면을 각각의 템플릿을 어, 선택함으로써 현, 제조 현장에서 적합한 솔루션을 바로바로 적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 여러 가지 다양하게 그 업무에 관련된 부분을 그 파악하기 위한 컨설팅, 개발, 그리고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고요. 어, 삼 단계 방식으로 모니터링 시스템을 화면을 구성함으로써 제조 현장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우리 공장의 현황을 어, 알 수 있게, 투명하게 알 수 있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비스의 그 차별화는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고자 하는 그런 수요의 업종과 문제 해결 주제에 대한 적합한 공급 기업들의 모니터링 시스템을 패키지화해서 제공하기 때문에 좀 더 그 수요 기업이 필요로 하는 그 공급 기업들의 여러 가지 솔루션의 패키징 형태를 통해 어떤 그 어, 신뢰성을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저희가 스마트 공장 구축하는 쪽에 대한 브랜드는 지금 바로고 제조와 바로고 에이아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고 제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어, 제조 현장에 어떤 그 설비 정보 다, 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아. 바로고 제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어, 제조 현장의 그 설비 데이터를 현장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보고 싶어 합니다. 어, 하지만 많은 그 제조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구형 장비는 어, 디지털화 데이터, 디지털화된 데이터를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구형 설비를 어떤 컨트롤 판넬을 어, 교체한다든지 혹은 구형 설비에 센서를 부착함으로써 어, 설비와 그 제조 현장의 데이터를 디지털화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이런 다양한 제조 현장 설비 정보 디지털화 사업뿐만 아니라 어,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제조 현장에 그 부착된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데이터를 모니터링 하는 것뿐만 아니라 좀 더 고도화된 그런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은 어, 엠이에스와 연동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실시간 기반의 설비 데이터와 엠이에스 데이터를 연동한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고 에이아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고 제조에서는 어, 설비 정보 자동화를 통해서 그 설비에 부착된 데이터를 모니터링하는 것에 어, 가능하게 하였는데, 바로고 에이아이에서는 어, 설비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historical 데이터, 즉 시계열 데이터 디비에 저장한 이후에 여러 가지 다양한 에이아이 제조 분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저희가 파이프라인 구조의 어떠한 그 에이아이 분석 플랫폼을 통해서 연동된 그런 다양한 어, 그 에이아이 제조 분석의 어떤 시각화를 어, 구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아이디비가 제공하는 고객 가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비는 제조 고객이 직면한 문제를 투명하게 볼 수 있도록 어, 문제 해결 주제 기반의 어떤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실시간 기반의 데이터 혹은 historical 데이터, 그리고 historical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에이아이 제조 분석과 그리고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구축하고 있는데요. 단지 이런 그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통해서 시스템만 구축하고 그 이제 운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은 어, 공급 기업과 수요업이 같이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했던 그 구축했던 그런 그 센서단부터 모니터링 시스템까지의 그런 모든 통합적인 그런 시스템을 어, 그 공장분들에게 교육함으로써 공장분들이 실제적으로 그 업의 도메인에 대한 여러 가지 지식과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어, 계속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에 대한 여러 가지 고도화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아이디비가 제공하고 있는 스마트 공장 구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